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레위기 1장 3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들 중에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제사는 번제입니다. 번제. 제사장들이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매일의 번제를 드리는 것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백성들 중에서 번제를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렇게 드리라 라고 가르쳐 주시는 규정인 것입니다. 특별히 번제는 불로 태워드리는 다른 제사들과 좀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드리는 제물 전부를 불살라 드리는 제사라는 점입니다. 다른 제사들은 나중에 가서 한번 잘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장에 붙어있는 기름을 중심으로 태워드리는데 번제는 제물의 각 부위들을 깨끗하게 씻고 잘 잘라서 하나님께 그 전부를 태워드리는 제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의 제사 규례를 읽어갈 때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삶의 자세를 묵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아야 하고 더불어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불살라드리는 번제로서의 삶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서 가난한 중에도 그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과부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절대적인 기준에서 보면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돈은 큰 돈이 아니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과부의 상황과 형편을 보셨고 그런 중에도 하나님께 그 전부를 불사르게 내어드린 그 과부의 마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작은 돈을 드린 그 가난한 과부의 큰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큰 것을 드려봐야 얼마나 큰 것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더불어 아무리 희귀하고 좋은 것을 드려봐야 하나님께 없는 것을 찾을 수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인정해드리지 못했던 삶의 여러 가지 것들, 또는 나에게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발견해서 하나님께 아, 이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해드립니다. 라고 그렇게 인정하면서 드릴 때 우리의 그 작은 번제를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전부가 될 때까지 하나씩 하나씩 드리지 못한 것들을 찾아내고 그래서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 오늘도 진행형으로 이루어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인데 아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해드리지 못한 것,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드리지 못한 것이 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인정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